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엔 기획부동산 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경기도 쪽에서 그 토지거래 허가 제도를 좀 이제 확장시키면서 좀 이슈가 좀 돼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기획부동산이라는 게 뭔지 먼저 아셔야 되는 게, 기획부동산 말 그대로 기획, 계획을 하는 거죠. 부동산을 사고팔고 하는 계획을 하는 겁니다. 뭐 기획부동산 하면 그게 우리는 다들 이제 신문 방송을 통해서 이제 별로 어감이 안 좋다는 거 알고는 있는데 그 단어 자체는 틀리지 않았어요. 뭐 기획부동산, 뭐 토, 토지가 이제 어떤 좋은 토지가 있어서 그걸 사서 잘 개발한 다음에 이제 내가 그 매각을 해서 수익을 얻어야지 기획을 하면 그 자체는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 문제가 안 되는데 이 기획부동산들이 이제 개발이 안 되는 뭐 개발 제한구역, 그린벨트 쪽 땅이라든가 아니면 황무지라든가 아니면 맹지라든가 아니면 이 개발 가능성이 거의 보이지 않는 뭐 수십 년째 공시지가가 거의 변동되지 않은 이제 아주 지방에 있는 이제 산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 마치 개발할 수 있는 것처럼 뭐 광고도 하고 신문 기사도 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꼬신 다음에 지분 쪼개기를 많이 하죠. 지분을 뭐 수십 개, 수백 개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팔아놓고 이제 그걸 자기들은 한, 한 평당 만 원에 샀는데 팔 때는 평당 십만 원에 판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가 기획부동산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감이 안 좋은데 이 경기도 쪽에 그런 경우가 꽤 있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경기도 그 판교 근처라든가 과천 그, 그 판교나 과천 그 중심가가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그린벨트 쪽은 이제 판교나 과천이나 뭐 이런 쪽에 개발이 되니까 언젠가는 개발될 것이다 하고 막 광고를 하고, 도로가 이렇게 뚫리니까 개발될 그래서 광-, 광고를 해가지고 사람들 끌어모은 다음에 이렇게 싸게 산 거를 비싸게 지분을 쪼개가지고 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피해를 많이 보고, 근데 사고 팔 때는 사실은 이렇게 매매계약서 다 쓰고 했으니까 이제 하자가 없으니까 그랬었는데, 실제 우리가 뭐 개발될 것이다, 언제 할 수 있다 이런 걸 말로만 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계약을 취소하고 소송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기는 경우도 있지만 입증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요. 이 경기도 쪽에서는 이제 아예 그걸 거-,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많이 지정을 해가지고 지분 쪼개기로 기획부동산이 되는, 기획부동산이 활개를 치는 지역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해서 이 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 많이 사고 팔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. 그래서 뭐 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뭐 인터뷰인가요? 뭐 말로는 그 이제 지분 쪼개기가 많이 있는 뭐 성남시 수정구 고등동, 분당구 대장동 이쪽에는 한 삼천 개 정도 이제 연, 연 삼천 개 정도의 지분 관련 이제 매 토지 거래가 이제 허가가 신청이 들어왔었었는데 한 천 개 정도로 줄었다라고 말을 하네요. 월 삼천 건이었는데 이제 경기도의 토지 지분 거래가 천 건 정도로 삼분의 이가 줄었다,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마-, 맞는 방향인 것 같고, 일단 근데 이제 이게 사전적으로 막는 것보다 사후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경기도 아니고서도 뭐 충청도라든가 뭐 경상도라든가 제주도라든가 전라도 등등등의 아주 아주 이게 그 이제 개발이 안 되고 개발 가능성이 거의 없는 땅들을 이제 온갖 감언이설로 속여가지고 지분을 팔아 넘기는 경우들이 꽤 있어가지고, 이렇게 미리 이제 준비가 되지 않은 경우들은 어, 일일이 다 사, 계약을 취소하고 반환, 이제 반환 청구하거나 형사고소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. 기획부동산 관련해가지고 피해를 보신 분들은 변호사 자-, 자문을 얻으셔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기획부동산에 관해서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꼬셨는지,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계획 개발이 될 것이다, 뭐가 될 것이다, 얼마까지 오를 것이다, 가끔씩 바이백 약정도 있거든요. 뭐 그런 것까지 있는 거를 자료를 확보하셔가지고 녹취를 하시든 아니면 자료를 그 근거 뭐 공문을 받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변호사에게 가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